예, 나는 절대로 실족하지 않을 겁니다. 나는 지금까지 잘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잘 달려갈 겁니다. 달려갈 길을 나는 끝까지 완주하고 마칠 겁니다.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세상 일들에 관한 과도한 근심, 걱정, 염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 치명적인 해가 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 있는 모든 사람에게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영육간의 풍성한 복, 아, 영원한 복, 신령한 복을 아, 이천이십이 년도에 듬뿍 받으시고 아, 날마다 십자가로 승리하는 아, 우리 모든 형제 자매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이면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이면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지난 한 해 어려운 전 세계적인 코로나십구의 그 감염병으로 우리의 많은 생활이 묶이고 자유스럽지를 못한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전파를 통해서 짧은 시간에 또 광범위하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동시에 말씀이 선포되고, 이런 기회가 아니었으면 말씀을 들을 수도 없었고 또 구원받기가 정말 어렵겠다라는 사람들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고 또 기뻐하고 함께 위로받는 그런 일들이 지난 한 해 전 세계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자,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세계적인 전염병으로 인해서 고통받을 것이 미리 성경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작정이 돼 있고 이미 계획이 되어 있는 일이지만은 정말 우리의 삶은 너무나도 답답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를 통해서 유감없이 더 활발하게 일어나게 하신 것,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감사입니다. 자, 언제 이 코로나십구가 종지부를 찍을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고 우리를 통해서 어떤 모양으로든지 이 복음이 전해져야 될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곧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제부터 계속된 그 말씀, 오늘도 이어서 특히 우리 시대는 예수님이 재림하시겠다고 하는 그 징조를 다 보고 사는 시대입니다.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아니면 일 년이라는 기회를 더 주실런지, 아니면 내년에 오실런지, 아니면 수년 후에 오실런지, 그날과 그 시는 아버지만 아시고 아무도 모르신다고 하-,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자, 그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주님이 곧 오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준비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주님 오시는 그날 부끄럽지 아니하게 영광 가운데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에, 성경에 예수님께서, 어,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에 사역하는 그 내용 가운데 에, 많은 부분이 기적과 이적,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천국의 비밀을 선포하는 그런 설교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함으로 본을 보이시고 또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근데 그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일 중에서 아주 많은 부분이 가르치는 내용도 그렇고 행하시는 내용 중에서도 기도라는 내용이 많습니다. 이른 아침 새벽에 일어나 산에 가서 기도하셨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고, 갈보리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전에 감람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같이 정말 모세혈관이 터져서 너무 전심으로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계획과 하나님이 목적하신 그것을 예수님이 기도로서 이루셨습니다. 자, 이런 본을 보이시는 것은 우리에게 내가 이렇게 행하는 것은 너에게 본을 보임이라. 자, 이런 말씀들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라는 이 말씀을 주제로 오늘 여기에 기록된 본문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자, 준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정말 그날은 아주 무서운 심판의 날, 슬픔의 날이 되겠죠. 자, 그러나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그날과 그 시는 알지 못하지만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주님이 오실 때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경고하시는 그 이유는 긴장의 끈이 풀리고 마음이 해이해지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술 취함으로 그 생활의 염려로 인해서 그 인성이 무너지고 인격이 파괴되는 그런 일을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것은 자신하고 자만하는 모든 이에게 임하는 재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자, 노아는 홍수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완전한 자라, 의인이었더라, 의인이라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당대에 모든 강포가 땅에 충만하고 폐괴하였으나 노아는 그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노아와 그의 식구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영향받지 아니하고 구별되게 의롭게 경건하게 완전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방주를 만들어 방주에 탑승하고 구원받고 그 다음에 방주에서 내려와서 다시 인류의 역사가 시작될 때에 얼마간의 시간이 지났겠죠. 자, 노아는 방심해서 술을 취했습니다. 자, 그렇게 의인이고 완전했던 노아라는 사람도 스스로 조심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술 취함으로 넘어졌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을 거쳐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갔던 거예요. 믿음의 조상입니다. 자, 근데 어, 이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로 했어요. 하나님이 만약에 돕지 아니하고 지키지 않았더라면은 사랑하는 자기 아내 사라를 다른 남자에게 뺏길 뻔했잖아요. 이건 잘한 일이 아니죠. 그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도 정직하게 말을 했어도 하나님은 분명히 지켜주셨을 거예요. 자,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스스로 조심하지 못해서 이렇게 누이라고 속이는 거짓말을 했다 그 말이에요. 롯은 소돔성에 들어갔습니다. 눈에 보기에 좋은 곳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소돔 사람은 아주 악한 사람들이었죠. 동성연애를 하고 성적으로 문란하고, 그러나 소돔성에 살고 있었지만은 소돔 사람과 같은 죄는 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롯이다라고 신약성경에 롯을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소돔성에서 그 끔찍한 죄에는 동참하지 않았지만 소돔성에서 탈출하고 나서 산속에 있는 동굴 속에서 술에 취해 정말 더러운 죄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게 바로 모압과 암몬 족속의 그 조상이 된 거잖아요. 결국은 자기 친딸과의 그 더러운 죄를 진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자, 왜 그랬을까요? 스스로 조심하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땅 위에서 가장 온유한 자였습니다. 지상의 모든 사람보다 그 온유함이 승하더라. 정말 겸손한 분이었죠. 자기를 낮추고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므리바 물 사건으로 내가 너희에게, 우리가 너희에게 물을 내랴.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챘습니다. 모세도 또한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느보산에서 가나안을 바라보고 죽었습니다. 모세도 이랬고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던 다윗도 정말 가증스러운 간음죄와 살인교사죄를 지었습니다. 자, 위대한 신앙의 위인들이지요. 근데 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스스로 조심하지 못했습니다. 자, 신앙은 끝까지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지금까지 잘 달려왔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은 구원받은 지 뭐 오십 년, 사십 년, 삼십 년, 이십 년 그런데도 지금까지 믿음을 잘 지켜왔습니다. 주님이 곧 오십니다. 주님 오실 날 얼마 남겨놓고 내가 스스로 조심하지 못해서 넘어지는 일이 있다면 어떻겠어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때요? 주님, 주님이 오시는 그날 주님 앞에 당당하게 멋진 모습으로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누구든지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자, 그렇게 말씀하시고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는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예, 나는 절대로 실족하지 않을 겁니다. 나는 지금까지 잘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잘 달려갈 겁니다. 달려갈 길을 나는 끝까지 완주하고 마칠 겁니다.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앞서간 그 위대한 믿음의 선진들도 이렇게 넘어지는 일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것은 아, 그 신앙적인 위인들 어, 이런 일이 있었다면 나 같은 사람은 더 하겠네. 오히려 편안한 마음 얻기 위해서 이 말씀 드린 게 아니에요. 전에 기록한 모든 것은 우리를 교훈하기 위함이라. 그들에게는 우리와 같은 이런 성경이 완성된 성경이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어때요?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 승리했던 것, 실패했던 것 모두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타산지석으로 잘못된 부분은 다시는 그 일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반복하지 않도록 하고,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이 훌륭하게 살았던 그 신앙의 족적은 우리는 그 발자취를 따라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똑같이 오늘 그 본문 말씀 가운데 술 취함과 방탕, 그 다음에 생활의 염려로 그렇게 돼 있죠. 똑같은 문장 속에 병행구로 돼 있어요. 술 취함이나 방탕함, 죄지요. 생활의 염려는요, 똑같이 죄요. 그래서 이 생활의 염려, 술 취함과 방탕, 공공연한 죄와 마찬가지로 영혼에 커다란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세상 일들에 관한 과도한 근심, 걱정, 염려, 생활의 염려지요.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먹고 살까? 어떻게 하면 자녀들 교육을 시킬까? 어떻게 하면은 내 주거 환경을 더 편안하게 넓히고 만들까? 육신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들이요. 그 자체가 죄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과도한 근심, 걱정, 염려입니다. 이게 생활의 염려죠. 이 생활의 염려가 다른 모든 죄악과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 치명적인 해가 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자, 노아 시대의 사람들 모두 다 간음하고 살인하고 강포한 행위를 했을까요? 그 중에서 인격적이고 도덕적이고 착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노아 때, 롯의 때 평균적으로 보편적으로 사람들의 그 상태는 바로 노아의 때와 같다. 인자의 임함은 노아의 때와 같다. 먹고 마시고 시, 장가가고 시집가고 롯의 때와 같이 심고 거두고 사고 팔고 심고 거두고 일상생활 아니에요? 근데 그 일상생활의 그 사, 생활의 그 염려, 그 거기에는 온갖 마음을 쏟고 있었지만은 이 세상을 심판합니다. 소돔을 불로 심판합니다. 피하십시오. 구원을 받으셔야 됩니다. 관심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활의 염려입니다. 여호와의 하시는 일에 대하여 관심치 않았다. 집들의 집들을 더하고 전토의 전토를 더하나 여호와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관심치 않았다. 이사야 시대에 그랬죠. 그게 죄예요. 생활의 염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 신앙생활하는데 치명적인 해를 입힐 수 있는 요소입니다. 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공중에 새를 보라, 백합화를 보라. 자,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는 줄 족한 줄로 알라. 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과도하게 생활의 염려로 근심, 걱정, 염려하면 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똑같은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주님 오시는 날 주님을 맞을 때에 걸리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무거운 짐들이 있을 거예요. 그 모든 것을 다 벗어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서 살기를 바라고 기도하셔야 될 겁니다. 내 삶 가운데서 버려야 될 게 뭘까? 나쁜 습관들, 마음에 숨긴 죄들, 뭔가 무거운 것들 있잖아요. 주님이 지금이라도 오시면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이 기뻐하지 않을 것들, 우리는 그것을 단호하게 버리게 해주세요. 그거에 대해서 애착을 갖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우리는 또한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어, 삼십이 절에 보면 어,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죽은 자가 다시 살지 못할 것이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우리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비록 내 육체가 죽는다 하더라도 다시 부활할 부활의 소망이 있어요. 살아서 주님을 만난다면 이 썩을 육체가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돼서 주님을 만날 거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소망이 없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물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이런 생각은 갖지 않겠죠. 그러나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도 이 생활의 염려는 아주 위험한 겁니다. 생활의 염려. 누구도 자기의 완전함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기도하라라는 그 말씀은 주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기도하려면 깨어 있어야 됩니다. 잠잘 때 기도할 수 없죠. 자, 깨어있다, 기도한다. 항상 따라다니는 거예요. 깨어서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자, 이런 말들이 여러 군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삶은 쉽게 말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삶입니다. 소망 가운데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이죠. 자, 그래서 이 깨어있으라라는 말이 성경 가운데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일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자, 여기에 반복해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어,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주님 오실 날이 너무나도 가깝습니다.
또 마가복음 십삼 장을 보시겠습니다. 삼십이 절부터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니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에 일는지 밤중에 일는지 닭 울 때에 일는지 새벽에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삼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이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자, 이 말씀을 제자들한테 하고 있어요. 근데 제자들한테만 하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당대 사람에게만 하는 경고의 말씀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요. 모든 시대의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 재림 전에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 있는 모든 사람에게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치시리라 하셨느니라. 자, 잠자는 자라 그랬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깨어있으라 그 말은 잠자지 말고 이십사 시간 동안 그냥 눈 뜨고 있으란 말 아니에요. 물고기같이. 그 말은 아니죠. 여기서 깨어있으라 그 말은 정신 차리라 그 말이에요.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데 정신 차리라. 신앙적으로 깨어있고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잠자는 자가 있어요. 영적으로 육신의 잠뿐, 잠은 뭐 누구든지 자야 되죠. 그런데 여기에 영적으로 잠을 자는, 신앙적으로 잠을 자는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죽은 자가 누구예요? 그 영이 죽어있는 자, 죄와 허물로 죽어있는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우리의 영혼이 죽어 있었잖아요. 근데 살아났어요. 근데 영적인 잠, 신앙적인 잠을 자고 있어요. 어디에서요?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어울려서 그들 사이에 잠자고 있는 거예요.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 그 영이 죽어있는 사람, 죽은 사람이에요. 그 죽은 자들에게서 일어나라 그 말이에요. 잠자는 자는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죽은 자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중에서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잠자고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성경에 이 경고의 말씀을 기록해 놓으신 겁니다.